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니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 왔냐면요, 바로 제 고향 부산에 왔습니다. 제가 부산에 온 김에 무슨 영상을 찍어볼까 하다가 전포 카페거리 디저트 투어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7개의 샵을 찾아왔는데요. 가서 테이크아웃을 해와서 차에서 제 아빠와 함께 맛을 보려고 합니다. 카페를 7개를 다 들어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테이크아웃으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첫 번째 가게 앞에 와 있는데요. 첫 번째 가게부터 보러 가시죠. 짜잔! 보이시나요? 오마이브린이라는 브라우니 맛집에 다녀왔습니다. 두 가지 맛을 포장을 해왔고요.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고 선물 포장도 가능해요. 요거는 다크초코, 요거는 얼그레이 맛이에요. 엄청 꾸덕해. 초코 맛을 먹어볼게요. 엄청 달다. 이게 브라우니라기보다는 약간 로이스 생초콜릿 느낌? 엄청 꾸덕하고 엄청 진해요. 바로 저는 얼그레이 먹어볼게요. 짠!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얼그레이 캐러멜이거든요? 캐러멜 맛이 훨씬 진하고 위에 체리가 있는데 그 체리 향이 확 나면서 다크초코보다는 훨씬 덜 딱딱하고 먹기 편해요. 근데 똑같이 꾸덕하고 찐득해요. 맛은 좋거든요? 근데 둘 다 좀 너무 달아요. 다음 디저트를 위해서 나는 더 먹진 않을래. 단 거 땡길 때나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선물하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나는 단 걸 못 먹는다 이러면 완전 비추. 하지만 브라우니 약간 top tier 인정할 만한 곳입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짜잔, 보이시나요? 포먼스의 무스 케이크예요. 여기는 제가 딱 가자마자 느낀 게 아, 되게 고급 디저트를 파는 곳이구나 라는 인상을 주더라고요.
대박이지. 너무 예뻐. 뭐부터 먹을까? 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단면이 쿠쿠다스? 쿠쿠다스 맛? 보라색 기대가 됩니다.
푸딩 맛?
이건 이게 더 낫다. 얘는 누가 봐도 티라미수. 초점아 잡혀라. 근데 약간 느껴지는 건 기대치가 높아서 그런가? 기대만큼 맛있지는 않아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마지막. 딸기일 것 같아요. 비주얼에 비해서 맛은 좀 평범한, 다 어디서 한 번쯤은 먹어본 맛이에요. 그러니까 좀 특별하고 그런 걸 선물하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해요. 왜냐면 선물용 치고 11,000원이면 싸죠. 이거 4개에 11,000원이라고 생각하면 비싼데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고, 맛은 익숙한 맛이다. 그냥 무스 케이크, 그냥 난 진짜 그저 그랬어. 다음 것으로 갔다 올게요. 짜잔! 마셰리 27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정말 많고요. 들어가자마자 프랑스 느낌이 있고, 가면 스프 있지? 단호박 스프. 이런 스프류도 많이 팔고, 네, 엄청 종류가 많습니다. 미트파이에 베스트라고 붙어있길래 미트파이 하나랑 그러니까 에그타르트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사왔어요. 뭐 이렇게 다 어떻게 먹는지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아니 여기 포장도 너무 예쁘고 인테리어가 진짜 진짜 예뻐요. 제일 요새 감성을 딱 저격한 인테리어였어. 짜잔. 이게 에그타르트처럼 생겼는데 이름이 바닐라 플랑이었어요. 먹어볼게요. 나 한 입 더 먹어봐야겠어. 근데 맛있다. 맛있네. 진짜 맛있다. 겉에가 진짜 바삭해요. 진짜 바짝하고 안에 크림이 안 달지 않아? 안 달고 고소하고 여러분, 이거 하나 먹고 깨달았어. 여기 맛집이네요. 사람들이 많은 데는 이유가 있었어. 미트파이입니다. 미트파이. 우와, 잠깐만. 겁나 바삭해. 보이세요? 여기가 호주인가? 아빠 약간 기대되는 눈빛인데? <laughs> 냄새는 약간 피자빵? 일단 빵도 맛있어. 여기 안에 고기랑 다진 게 뭐가 들어있어요. 여기 음식점? 여기 카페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일단 그 페스트리 지 있잖아요. 지 자체가 진짜 맛있고요. 엄청 바삭하고 맛있고, 미트파이는 제가 처음 먹어봤거든요. 미트파이를. 지금 저희 둘 다 배부른데 막 먹을 정도로 진짜 맛있고, 안에 들어있는 그 고기 다진? 그게 이거 무슨 맛이지? 그게? 약간 무슨 향신료 맛이 났는데? 카레라고 해야 되나? 무슨 약간 향신료 맛이 있거든요? 근데 그 향신료가 막 부담스러운 그게 아니라 정말 맛있는 입맛에 맞는 그런 향신료고, 그리고 겉에 그 파이지랑 너무 궁합이 잘 어울려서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 가격도 다른 디저트 값이 워낙 비싸니까 얘가 5,800원이었으니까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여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프도 팔고 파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는 거는 완전 추천이고, 가서 브런치 느낌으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차에서 먹기는 너무 질질 흘려가지고 조금 힘들고, 이제 거기 안에서 먹는 거 추천합니다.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진짜 많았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달크레페를 다녀왔습니다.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고, 왜냐면 웨이팅이 40분에서 50분이거든요. 지금은 80분에서 90분으로 늘었어요. 대박이죠. 저희는 포장으로 했고, 앉아서 드시는 거는 웨이팅이 더 길 것 같아요. 근데 그냥 크레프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왜 이렇게 웨이팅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세요? 대박이죠. 저는 1번을 샀어요. 1번이 누텔라 바나나 그리고 치즈케이크가 들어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맛이 없진 않아요. 맛있는데 맛을 설명하자면 크레페 맛인데요. 치즈케이크가 되게 맛있어요. 치즈케이크랑 바나나랑 누텔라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고 피 자체도 쫄깃쫄깃하고 좀 퐁신한 편이거든요. 퐁신쫄깃해요. 그래서 이렇게 인기가 많은가 싶기도 하고 요새 크레페 파는 데가 잘 없는데 부산까지 왔는데 크레페가 먹고 싶다 하면은 오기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6,800원이었으니까 이거 꽤 양이 많거든요. 제가 봤을 때. 둘이 먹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웨이팅이 이렇게까지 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근데 주변에 소품샵도 많고 해가지고 주변 구경하다가 들어가서 먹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나쁘진 않네요. 이게 케이크가 얼어있어요. 얼먹. 맛있어. 여러분, 마지막 집입니다. 짠! 올리브 베이글이랑 할라피뇨 크림치즈를 가져왔습니다. 먹어볼까요? 약간 치아바타 느낌? 크림치즈랑 먹어볼게요. 발라 먹어야 되는데 칼이 없어서. 약간 겉에가 살짝 바삭한 베이글들 있잖아요. 그런 베이글은 아닌 것 같고 엄청 촉촉한 베이글이에요. 네, 엄청 촉촉해요. 제가 베이글을 많이 안 먹어보고 잘 모르는데 굉장히 좀 평범한 맛이네요. 근데 겉이 바삭하거나 약간 좀 따끈따끈한 것보다는 촉촉하고 살짝 쫀득한 그런 베이글에 좀 더 가깝다는 거. 짜잔! 얘는 스트로베리 크림 베이글이에요. So cute양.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 아이인데 아주 큰 딸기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가 커피가 진짜 싸요. 커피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큰데 크고 예뻐 심지어. 이거에 얼마냐면 1,500원이에요. 아, 맛은 좀 연하다. 맛은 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연한 게 좋아가지고 전 좋아요. 여러분, 얘가요 이렇게 슬라이스 딸기네요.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냥 적당한 우유 크림 맛? 여기 베이글 빵피가 진짜 쫀득해요. 제가 느끼기에는 크림치즈 같은 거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크림치즈랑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크림이랑 먹는 게 훨씬 잘 어울리는 베이글 빵이에요. 안에 딸기가 더 있어요. 엄청 쫀득하네요. 안에 딸기도 꽤 많네요. 제가 만약에 다시 온다면 그냥보다는 그냥은 사서 집에서 구워 먹을 것 같고 여기 매장에서는 생크림 들어간 거를 먹을 것 같아요. 얘는 집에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저와 함께 전포 카페 디저트 투어를 해보셨는데요. 어떻게 좀 괜찮으셨나요? 정말 협소한 공간에서 저와 이렇게 만나서 먹방을 했는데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가본 6가지의 제과점 중에서는 저는 마셰리 27 빵집을 정말 추천합니다. 너무 맛있는 음식이 많았고 거기 가시면 다른 빵들도 훨씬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저 대신 다른 메뉴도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다 전포동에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또 전포동에 오셔가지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어느 지역에 있을지, 무슨 컨텐츠로 들고 올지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